앞서 전해드린 대로 올해로 이십이 회를 맞는 전주국제영화제가 이번 주 개막합니다. 오는 이십구일부터 다음 달 팔일까지 국내 대표적인 독립예술영화 축제가 열리는데요. 올해는 철저한 방역 관리 속에 온라인과 상영관에서 동시에 관객들과 만날 계획입니다. 전진수 전주국제영화제 프로그래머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봅니다. 어서 오시죠.
예, 안녕하세요.
예. 영화제 시즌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예.
개막 준비 잘 되고 계시나요?
예, 좀 전에 영상을 보니까 책임감이 <laughs> 굉장히 무거운데요. 예, 사월 이십구일에 개막식을 시작으로 해서 오월 팔일까지 영화의 거리에 있는 극장 네 군데에서 이 방역 수칙에 맞게 삼분의 일만 관객을 입장시키는 선에서 오프라인 상영을 시도를 하고요.
예.
또 온라인 플랫폼 웨이브를 통해서 작년과 마찬가지로 온라인 상영도 병행하기로 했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올해 안타깝게도 올해도 코로나십구 상황을 피해가지 못했는데 지난해에는 온라인 상영으로 좀 이어갔는데 말씀하신 대로 올해는 관객들이 영화관에서도 영화를 만날 수 있다고요?
네. 예, 어떻게든 정상적인 영화제를 개최하기 위해서 저희 조직위원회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요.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코로나 방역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기준에 맞춘 한도보다 좀 더 강화된 기준을 저희는 적용해서 삼분의 일만 관객을 받기로 결정을 했고, 어, 지속적인 그 방역 조치도 영화 사이사이에 회차를 좀 간격을 넓혔어요.
네.
하루에 사 회차, 오 회차를 하던 상영을 삼 회차로 줄여서 그 사이에 시간을 좀 띄고 그 사이에도 방역 작업을 철저히 하는 선에서 이제 오프라인 상영을 결정하게 됐죠.
네. 네. 올해 영화제에서는 마흔여덟 개 나라의 독립예술영화 백구십사 편이 다양한 섹션을 통해 이제 관객들에게 선보일 텐데 올해 영화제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올해 영화제의 특징이라면 우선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 이 세계의 여러 감독들께서 이 코로나 영향을 또 분석하고 또 앞으로 어떻게 이 위기를 벗어나야 될지를 고민했던 그런 작품들을 모아서 상영하는 코로나 팬데믹 특별전이 있고요. 또 그동안 독립영화 쪽에서 어, 많은 활약을 하셨지만 아쉽게도 평가받지 못했고 또 잊혀지기까지 한 여성 독립영화 감독들 일곱 분의 작품을 모아서 또 상영하는 인디펜던트 우먼이라는 특별전을 또 기획을 했습니다.
예. 올해 영화제의 주제가 영화는 계속된다이죠. 어렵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영화 제작과 관람을 이어가는 영화인들의 의지가 느껴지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나요?
뭐 사실 오늘 윤여정 씨도 아카데미 조연상을 받으셨고요. 한국 영화계가 작년에 기생충도 또 수상을 했고 많은 경사가 있습니다만 이 코로나 시대를 어, 겪으면서 매출이 뭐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되는 그 전년에 비해서 그런 상황에 어떤 위기에 놓여 있기 때문에 영화는 계속되어야 된다라는 슬로건은 어, 그런 위기를 극복하고자 하는 전주영화제의 의지를 담았고요. 또 앞으로 어떻게 하면 빨리 이 한국 영화계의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까 고민하는 그런 의미를 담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전주국제영화제를 기다리는 건 영화인뿐만 아니라 관객들도 마찬가지인데요. 관람객들이 영화제를 좀 제대로 즐기려면 어떤 것들을 좀 찾아볼 수 있을까요?
우선 이 표를 구하신 분들 경우에는 지금 뭐 표 구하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을, 않은 상황인데요. 이 표를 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일찍 극장에 가셔서, 왜냐하면 이 방역 절차를 거쳐서 입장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전보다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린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좀 더 일찍 극장에 와주시면 고맙겠고요.
네.
방역 절차 아무래도 좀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들을 좀 양해를 해주시고 모두 함께 방역에 철저하게 준비하는 마음가짐을 보여주신다면 이제 좋은 관람이 되실 수 있겠고, 어, 작년보다 외국 영화 같은 경우에 온라인 상영에 참여하시는, 어, 작품들이 두 배 이상 늘었어요.
네. 네.
이제 그만큼 이제는 온라인 상영도 전 세계적인, 어, 트렌드가 됐기 때문에 온라인 상영에도, 어, 동참을 해주셨기 때문에 또 온라인으로도 풍성한 프로그램들을 감상하실 수 있으니까 온라인 잘 활용해 주시면 랜선으로나마 영화제에 참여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예, 안전하고 즐거운 영화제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